아빠 취사.
이게 어 이게 야 메뉴에 거 가져간 사람이 아 그래도 메뉴에 거 가져간 사람이 어딨어?
야, 니네가 진짜. 야, 이걸 다 흔들어 놓고선. 해봐. 빼봐. 야, 큰일 난다, 큰일 나. 오, 야, 야. 아니다, 씨.
아 위험하다. 어, 어,
오씨. 오씨.
위험한데.
오씨.
어. 아빠 살면 다음에 은호 넘어진다 이제.
오. 어? 야, 잠깐만. 이거 이런 거 있어, 이런. 아이씨, 아이씨.
우리 은호 엉땡해야 돼, 맞지?
바닥이 이 번.
이 번, 네.
바닥 번호 이 번.
고맙습니다.
무인이야?
어.
아, 아, 새우깡.
진짜야?
아니, 돈 냈지.
아니 엄마 돈 냈지. 네.
끊어.
사진이야?
아, 아니, 동영상.
안녕, 우리 배 타고 가요.
나한테도 관심 좀 줘. 꺼!
고맙습니다. 네, 여기서는 파랗게.
아까처럼 만들고 이렇게 좀 돌면은
왜? 들어가 보자, 동굴.
아니야.
사진.
야, 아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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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한 잔만 주어 자.
아, 아빠도 좀 줘.
자,
아빠도 한 잔 줘라.
가득. 쭉. 어이, 좋아요.
네.
자, 짠합시다.
자, 건배 하셔야죠. 아저씨가 보고 해야지.
건배해야죠.
건배.